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은사회 회장 또 인도에 따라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의 사랑만이 저희들의 사랑임을 고백드리며 저희 교회가 기도로 준비한 제십사 회 여성부흥회 첫째 날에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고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가 되게 하셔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성들과 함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는 주제 말씀으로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던 이방 여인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하나님을 신뢰하여 믿음으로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복을 얻은 같이 이 시간 오순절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한 말씀이 부흥회에 참석한 여성들에게 성령 하나님 심령의 변화를 허락하셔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저희를 통하여 가족들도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 각자의 가정을 구원할 수 있는 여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성들의 마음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아버지, 천국잔치에 참석한 우리들의 간구함을 하늘문을 여시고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자기 병이 나을 것이라 믿었던 십이 년간 혈루병을 앓던 여인의 믿음에 믿게 하였다, 평안히 가라 하시고 고쳐주신 예수님, 야이로라 하는 회당장의 딸을 죽음에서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고 살리신 예수님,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살리신 성경 말씀의 기적의 역사들이 이 시간에도 나타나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의 고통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는 자들이 치료, 치료가 되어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의 믿음 생활과 취업, 결혼, 출산을 위하여 기도드릴 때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시대를 변화시킬 수 있도록 기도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같이 나라가 어려운 때 여성들이 여인이 되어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분열된 국민들의 마음이 화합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적 갈등으로 위정자들의 소견대로 배려가 없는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대통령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셔서 정치, 경제, 교육, 안보, 외교를 하나님께서 살펴주옵소서. 핵과 미사일로 전쟁 준비 중인 북한의 잘못된 윤리관과 교만을 깨닫게 하시고 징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세계 여러 나라가 자국의 욕심으로 많은 생명들이 죽어가고 전쟁 고아와 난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불쌍한 이들을 돌아보시고 전쟁이 종식되어 온 땅이 평화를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진주보다 귀한 여성들에게 김스택 목사님께서 어머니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권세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령 충만하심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셔서 말씀을 듣는 여성들이 주님을 음성을 들어 고운 것도 헛되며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성은 칭찬을 받을 것임을 마음에 깨닫게 하셔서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얻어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누릴 수 있는 축복임을 확신받을 수 있는 여성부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덕순으로 찬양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부흥의 준비를 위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한 많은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어지기를 소망하며 여성부흥에 동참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